안녕하세요. 넘버원 인테리어 플랫폼 인테리어 젠틀맨입니다. 인기 있는 바버샵은 몇 평의 공간에서 어느 정도 금액으로 시공했는지 인젠의 시공 사례를 통해 알아보시죠. 동대문 M 바버샵 8평. 외관부터 black and white로 깔끔한 무채색 인테리어를 했는데요. 화이트 배경 간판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천장은 노출시켜 공간 확장 효과를 주었고 그레이톤으로 마감하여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1284만원. 한쪽 벽면에 시술 공간을 부착했는데요. 사각형 거울에 블랙 테두리로 깔끔하게 시공하고 철제 테이블을 일자로 부착하여 필요한 도구를 놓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테이블 하단에는 블랙 컬러의 서랍을 배치해 실용성과 통일감을 주었고 상단에는 거울 사이에 철제 무지주 선반을 달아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안쪽으로는 샴푸실을 마련했는데요. 공간이 좁아 가벽을 세우지 않고 단을 올려 공간 분리를 했습니다. 화성 B 바버샵 12평. 간판부터 외벽까지 화이트로 시공하여 깔끔함을 돋보였는데요. 입구 테두리를 우드톤으로 시공하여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유럽의 고풍스러운 앤틱 스타일로 인테리어 했습니다. 1,540만원. 천장은 깔끔하게 마감 처리하고 중앙에 큰 샹들리에를 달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시술 공간은 원목 가구를 사용했는데요. 유럽의 예스러운 모습으로 제작하여 빈티지한 느낌으로 연출했습니다. 시술 의자는 black and gold로 배치했는데요. 유광의 골드 프레임을 사용하여 무게감 있으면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안쪽에는 대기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사용된 가구들 모두 마찬가지로 앤틱 스타일의 가구들로 꾸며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망원 S 바버샵 30평. 천장은 마감하지 않아 빈티지하면서도 터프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했습니다. 바닥은 에폭시로 마감했는데요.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 매장 전체 이미지와 잘 맞도록 시공했습니다. 3,200만원. 카운터는 원목 가구를 사용하여 따뜻하고 감성적인 느낌을 살렸고 벽면을 시멘트로 마감하여 터프한 느낌을 주면서 펜던트 조명과 그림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대기 공간에는 진한 우드톤 소파와 테이블을 비치해 편안함은 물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인테리어 했습니다. 경대와 의자, 선반까지 브라운 계열로 통일감을 주었고 연한 브라운 컬러의 암막 커튼을 달아 더욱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샴푸실 한쪽 벽은 대리석 패턴의 타일을 붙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고 샴푸 의자도 진한 컬러를 사용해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부천 이 바버샵 36평. 천장은 마감 처리하여 깔끔하게 시공했고 입구 앞에 샹들리에를 달아 우아함이 느껴지도록 인테리어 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시공하여 고급스러우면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고 진한 브라운으로 사용해 중후한 매력을 주었습니다. 6천만원. 카운터는 all wood로 시공하여 클래식한 이미지를 주었고 wainscoting 기법을 사용하여 입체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양면형 거울이 들어간 가벽을 중앙에 놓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했는데요. 벽과 거울의 배치도 유럽 성벽이 떠오르는 모습으로 디자인해 특색 있는 모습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벽면은 유럽 미장으로 시공했는데 살짝 거친 터칭으로 작업하여 빈티지한 매력이 돋보입니다. 샴푸실은 아늑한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전체 조도를 낮춰주는 섬세함을 발휘했고 미용실 의자나 벽면에 제작된 수납장 모두 톤 다운된 것으로 넣어 tone and manner를 맞췄습니다. 각자 다른 컨셉과 다른 포인트로 시공된 바버샵. 여러분은 어떤 창업을 꿈꾸고 계시나요?